왔다. 저 녹화만 끄면 되는데 그게 어디 쉬운 일인가. 뚝뚝 뚝배기.
Life support has arrived. Mission successful.
다 꺼져. 내 친구 괴롭히지 마 니들.
Capsules harvesting Kuba.
번역 안 됐네요 아직.
Support.
얘 뭐라 하지? 뭐 로터스 미친 환영 시부리긴 한데. 아, 녹화 끝까지 진짜 돌아버리겠네. 그래야 영상 업로드 필요한데. 자, 니들은 죽창이다. 죽창, 죽창 쳐먹어라. 렌즈 아주 재밌어. 뭐 들어가나? 안 들어가네?
Life support on the way.
See me. 자, 핵병기 나가신다. 또 어디지? 호리짜.
I've delivered another life support capsule.
좀만 참아주세요. 좀만 참아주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우선 방송 녹화해서 영상 올려야 되기 때문에 녹화를 어떻게 끌 수 없는데 최대한 빨리 해결하겠습니다.
Has been replenished.
이거 뭐야, 이거. 아, 와, 렌즈 총알 이렇게 생겼어? 개신기하게 생겨먹었네? 우후, 렌즈 총알. 개멋있? 뭐야, 오르비우스 디스크 이거 나한테 왜 줘? 엿먹어라.
Support incoming.
죄송합니다. 녹화 어쩔 수 없네요. <coughs> 이렇게 하나하나 해결해 나간 거죠. 아, 드립을 쳐야 되는데 아까 너무 기운 썼어.
Available. Commencing Kuva harvest.
자, 어디 있니? 우와. 우선 트위치 규정에서 야겜을 해도 되는지 알아봐야겠어. 하고 싶어졌어 갑자기. 글자만 나온 거라 내 드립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게임이긴 한데,
Extraction is available.
드립 끌어내려고 야겜한다고? 그 미친놈이긴 하지 그거 씨.
Our is making progress. This will
어, 야, 나 좆되겠다. 헛? 오지 마시오. 데미지 막 발다 5만씩 드네? 개쩐다. 아, 렌즈 이런 맛에 쓰는 거지? 아, 뭐야, 아, 왜 누우셔, 아, 뭐야, 참, 왜 누웠어, 고양아. 이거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저분이 뭘,
Get ready for a capsule.
어디다 끼운지 확인해 봅시다, 이거. 이거 배워야지, 이거. 내가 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 그러니까 이걸 알려주세요, 선생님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저도 돌죠, 그래야. 어이, 씨발?
Additional life support has arrived.
아, 저도 넣는 건가 보네? 나오면? 헛?
Modification successful. Connecting Kuva.
맞고 죽어라! 아, 생명장치. 그래서 아까 그 들고 앞에 서 계셨던 거구나. 약간 빨간색 네모, 뭐, 아, 그래, 이거. 이거 들고,
Found the catalyst. Attach it to a life Begin harvesting Kuva.
나도 넣어봐야지. 그런 장치가 아하. 참 터지면 거기서 또, 알파 있는 거 맞죠? 아하. 막 좀 버팅겨보자. 야, 이 새끼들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내가 넣을 거야. 내가 넣을 거야. 어딨어? 어디야, 이거? 여긴데? 왜 안 보여? 여긴데? 어디야? 위인가? 어디지? 아직 안 나타난 건가, 저게?
아니, 어디요, 어디요? 왜 나만 못 봤어?
I've delivered life support capsule.
내가 넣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미 누가 넣었네. 근데 이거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이거? 난 안 죽는다. 미안, 죽을 것 같아. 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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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들. 어디 길이 있긴 있었나 보네? 다음엔 녹화를 어떻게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거. 녹화가 좀 충격적일 정도로 끊기는데 녹화를 하니까 그렇게 방송 보면 재미없잖아요, 이거. 화질도 쓰레기 같은 거 왜 본, 화질도 쓰레기 같으면 안 되고, 프레임도 잘 나와줘야 되고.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내 코앞인데? 내 코앞인데 어디야? 아싸? 내 코앞이야. 내가 넣는다. 내가. 내 거야? 내 거, 내 거. This is mine. 뭐야? 생겨라, 생겨. 내가 넣을 거야. 내가. 들어가, 들어가.
Another
아이씨, 내가 못 넣었어, 씨. <laughs>
available.
아, 젠장. 아깝다.
Will now harvest Cobalt.
아니, 그렇게 계속 넣으시면 어떡합니까? 저도 한번. 아니, 거참 동생한테 그런 기회 한 번 정도 줄 수 있지 않습니까? 한 번도 못 넣어봤는데 이런 데서라도 넣어봐야죠. 물건만 주면 뭐합니까? 구멍이 없는데. 아, 결국 우리는 모두 다 동정, 아. 아이씨, 아이씨, 피 나는 거 봐라, 이 개자식들. 역시, 빠른 새가 벌레 먹는다더니, 벌레가 아니라 구멍에 끼웠네.
We will all share in it out as long as you can.
아싸, 엔도? 엔도 왜 주지? 아니, 저기요, 엔도 왜 줘요? 나 엔도, 씨, 요즘 모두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없는데, 아이고.
Life support.
자, 다음은 내가 내려간다. 어디다 뒤쪽이네? 저 구멍은 나의 것이야. 후잇! 내 거야, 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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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한 번만 넣어보자. 한 번만, 한, 삽입, 삽입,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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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 삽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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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입.
예, 씨발, 내가 현실에서도 못 넣는데 여기서 넣어봐야지. 아싸, 내가 넣었나? 아, 내가 또 못 넣었어. 아, 거지 같은 거. 안 넣어, 안 넣어. 안 넣어.
Commencing Kuba.
아이씨, 실컷 넣으세요. 젠장. 너 나랑 데이트, 나 이제, 이거 뭐야. 내가 들고 있는 거랑 데이트나 해야지. 너 씨발 이제 내 여자친구야. 우리 같이 집도 가고 산책도 하고 데이트하자. 하다 하다 씨발 쿠바 저 뭐야 쿠바 병이랑 데이트하게 생겼네 내가 씨발. 넌 나만의 것이요. 뚝배기. 이거 뭐야. 쿠바 홍수로 이거 나오면 난리 나겠는데 이거. 아, 이 새끼 개새끼 왜 안 죽어. <coughs> 만약 트위치 녹화 괜찮다면 그 영상을 따든가 하고 싶긴 한데, 아, 그지 같네 진짜.
Life support on the way.
아니 뭐가 문제라고 녹화만 하면 영상이 프레임이 안 나와. 어디야? 어디야? 어디지? 널 떠나 보내고 싶단 말이야 난. 어짜. 아래 맞구나. 이거 내가 넣어야지. 내가. 우리 서로 떠나보내자. 아싸, 떠나보냈다.
Capsule is now
아싸, 헤어졌어.
successful. Collecting Kuba.
아이, 씨발, 존나 아프네. 아, 뭐야, 이 돼지 새끼. 자신 있어? 자신? 뒤져버렸네. 날 때리지도 않았는데. 뚝뚝뚝뚝뚝뚝뚝 뚝배기. 어우, 씨발, 뒤진다, 이거. 렌즈가 재밌어. 그냥 막 사질러, 그냥. 깔아두기. 자, 내 방송의 문제는 거의 다 해결됐어. 녹화 프로그램을 딴 걸 써야 되나?
Get ready for a capsule.
호환성이 안 좋아, 호환성이, 게임이. 녹화랑. 우후, 데미지 2만 4만. 와, 씨발. 역시 이게 게임이지. 오지마. 오지 마시라고요. 아, 끝도 없이 들어와, 쟤들, 여기로. 여기 뭐, 씨발. 좋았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 흔들리지 않고서 장난 하나.
Life support has arrived.
한순간에 세데스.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 어디지? 널 향한 마음은 나를 차버렸어. 나 완전히. 어디야?
That should keep you going for a while.
아싸, 돌아왔어. I will be back. 근데 쿠바 너무 좋다. 무제한. 맨날 쿠바 뭐야. 600개인가 처먹고 나갔어야 되는데. 안 그래서 너무 좋잖아. 모두, 저거 내 엔도. 오? 아싸, 홈런. 역시 워프레임 학살하는 맛이지. 그러니까 왜 내 모니터로 보는 것보다 지금 방송으로 보는 게 더 괜찮냐? 저기 뭐, XSplit으로 보면 뭔지 알아보긴 할 것 같은데, 내 방송으로, 내 직접 게임 화면 보면 아무것도 못 알아봐, 이거.
Tenno.
내가 뭐 어디다 활을 쏘고 있는 건지, 뭔 개지랄을 하고 있는 건지, 알아볼 수가 없어. 여기 두 명? 두 명? 두 명 있는 거?
More successful.
두 명 있으면 되나? 뭐야, 이거. 여기 있어, 이게. 자, 지옥으로 꺼져라, 쓰레기 같은.
I took a life support capsule.
뭐야, 얘들. 그린이어 놈들.
This capsule will now harvest Kuva.
벌써 삽입했네? 크, 역시 고인물 파티는 달라. 슈. 돌렸다, 진짜. 여러분, 20프레임으로 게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왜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되는 거죠? 알 수가 없네, 씨발. 그놈의 녹화가 뭐라고, 씨. 근데 녹화 안 하면 안 됩니다. 영상 올릴 게 없어, 내가. 이거 XSplit하고, 이거 뭐야. 워프레임 검색, 나중에 검색 좀 해봐야겠어요. 어깨 누가 올라가 있나? 왜 이렇게 무겁냐, 씨. 어깨 귀신 들려나 봐요. 무거워 죽겠어. 아, 처녀 귀신이면 좋겠다. 호잇? 자, 지옥으로 꺼져.
Life support incoming.
어디야, 다음? 다음 어디입니까? 아, 누가 누웠어? 아, 참이겠구나, 저거. 고수분들이 누울 리가 없지. 난 누워도 되고, 저분들은 누울 리가 없어. 난 되는 거고, 아니, 저분들은 일부러 죽는 거고. 아, 씨발,
Another life support capsule is now available.
개새끼. 아, 꺼져, 그린이어, 씨방새들아.
Capsule will now harvest Kuva.
자, 난 강력해졌다. 밥 먹고 싶다. 배고파. 쭈꾸미, 아, 밥 비벼 먹을까? 쭈꾸미 그거에다가. 어? 안 죽어 이거? 어? 야, 이게 죽어? 와, 씨발. 어휴, 감사합니다. 설마 뭐야 이거 버프도 켜졌는데 렌즈 한 대 맞고 죽을 줄 몰랐어요. 존나 세긴 세구나 렌즈가. 씨발. 아, 나 또 죽겠다. 아이, 거지 같은 씨. 렌즈 안 써야겠다 지금. 봉인! 어차피 난 보조무기도 존나 세지롱. 우선 프레임이 그지 같아서 뭔가 제가 알아볼 수가 없어요. 아, 씨발 존나 아프네. 아, 씨발 칼 들고 까야겠다 이거. 나와 새끼들아. 저 누가 누워있는 거야 이거? 구해주려고 왔는데 부활하셨네. 뚝뚝뚝. 행성 파괴 병기. 이 파까지만 하고 녹화 끄고 게임하죠 이거. 안되겠다. 제 눈이 힘듭니다.
Arrived. Modification successful. Collecting Kuva. Caution Tenno. Capsules harvesting Kuva provide minimal life support.
빵. 솔직히 오르건 셔터 그거 끌리는 건데 데미지 뭐야 치명타 데미지 90% 건데 그걸 빼야 돼. 모딩을 좀 하려면. 하, 씨발 그 무슨 역설입니까? 데미지를 올리는 20분까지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이거라도 들리지 안 들리실 거 아니야. 내 방송 안 보시는 분이니까. 어, 씨발, 야, 야, 나 뒤지겠다. 야, 나 왜 이래. 다 뒤졌어, 이 씨방새들. 뚝배기. 잘 내 방송을 보시는 분 좀. 가속? 노바? 가속 노바? 노바 포격도 하나도 안 했는데. 나도 해야 되나? 노바 포격하고.
Life support incoming.
20분까지인데 지금 퇴근? 하는 건가요? 자, 내 장판파 장비다, 이 개자식들아. 다 내 손에 뒤지는 거예요. 학살할까? 아, 뭐 안 끝났어 저거? 아직? 아직 안 끝났나 보네?
I've delivered another life support capsule.
아, 저거까지?
That's the purpose. Caution Tenno.
어?
Capsules provide minimal.
20분까지라서 그냥 나가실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Look what I have just found. They could not do this.
아, 녹화는 이 판까지만 하고 다음 판 녹화 없이 해보겠습니다. 도대체 20프레임, 10프레임 이거 게임 못 해먹겠어요 이걸로. 무슨 게임 20프레임 게임입니까? 뭐야 그 미친. 영화도 20프레임으로 녹화 안 해. 야 씨발, 지나가는 애니 제작자한테 물어봐라. 이거 뭐야. 만화 그릴 때 몇 프레임으로 그리세요? 하면 씨발 20프레임보다 많이 부를 거다 씨발. 아니 호환성 때문에 꺼지세요.
Get ready for a capsule.
Good finish. 아이고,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아마 갑자기 녹화 끄는 순간 갑자기 막 화질 개쩔어지고 막 개쩔어질 것 같은데 봐야겠죠? 따라단따단. 슈, 뚝배기.
Portable life support capsule is now available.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녹화 끌까?
Complete.
녹화 이렇게 뭐야. 이 개지라고 2400, 아, 진짜, 아, 생각보다 못 먹었네. 잠깐만. 아니, 많이 먹은 거잖아. 한 번 먹을 때 200 먹은 건데. 400이었으면, 와, 씨발. 개좋은데? 수고하셨음. 예. 아, 그러니까, 나도 켰으면 4800이었을 텐데. 아, 녹화는 여기까지.